안녕하세요. 나를 찾아가고 나를 바로 세워가는 한울빛사랑입니다. 계속되는 추운 날씨에 건강들은 잘 챙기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에너지의 흐름상 제가 갑자기 또, 어, 방송을 급하게 또 준비를 좀 하느라고 약간 얼굴이 좀 뿔겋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지금의 여러 가지 영적인 깨어남의 현상, 또 영적으로 깨어났으나 헤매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영적 깨어남이라는 것이 어, 과연 무엇이냐? 아, 영적 깨어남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삼 차원적 이전에 앞선 시대에서 모든 그 삶을 살아옴에 또 문명과 물질, 또 의식의 수준, 성장, 의식의 어떤 영적 의식의 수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어, 인간적 의식 수준은 그 지식 차원에서의 그 지식의 발달 과정에서 생기는 어, 여러 가지 어, 의식의 수준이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겠지만, 어, 지금 이 영성티비, 영성에서 얘기하는 존재 차원에서 얘기하는, 우주 차원에서 얘기하는 것은 의식의 수준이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 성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영적 성장. 지금은 우주 차원에서의 영적 성장, 의식의 수준이 다 된 시점이 어, 끝났다. 이게 이제 삼 차원의 앞선 모든 그 흐름의 역사적 흘러왔던 그 시대적 흐름, 또 문명과 물질과 어, 의학, 과학, 어떤 지식, 모든 것이 이제는 영적 성장이 어느 정도 다 이루어졌다라는 우주의 판단과 결정과 시와 때가 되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조차도, 또 우리가 이 지구가 속해 있는 태양계의 에너지 상태조차도 지금의 진동이 이 앞선 시대에는 진동이 낮았다. 진동이 느리고 낮았다. 그래서 느리고 낮다 보니까 어, 에너지 자체가 상당히 저진동이고 저주파인 것이다. 그래서 모든 것이 무겁고 힘들고 어렵고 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다. 지구조차도 에너지가 이제는 상승이 되었다.
상승이 되어 가고 있다. 상승이 되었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것은 어느 한 개인이 만들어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모든 것은 우주 차원이다. 우주 차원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만들어져 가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영이 존재가 깨어났다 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수없이 여기저기에서 존재가 깨어남에도 불구하고 헤매고 계시는 분들, 또 깨어났으나 이 공부 내지는 바로 알지 못함에 또 헤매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 또한 깨어났음을 알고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으나 이 제대로 나에게 집중해서 존재에게 집중해서 살아가는 것이 조금은 어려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 그것은 왜 그러느냐? 이건 그전의 삶의 패턴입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배워오고 알아오고 사회로부터 어떤 주변으로부터 부모로부터 우리는 이 주어진 환경과 여건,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을 보고 듣고 느끼고 배워서 각인시킨 머리로 또 머리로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 지식적으로 어, 머리로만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 우리는 머리로 알아서는 아니 된다. 머리로 알아서는 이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진정한 존재가 깨어남을 느끼지도 못합니다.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는 에너지체입니다. 이 지구조차도 에너지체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존재 자체가 모든 것이 에너지체이다. 우주 자체 그 자체가 에너지 덩어리이다. 우리는 우주를 떠나 살 수가 없다. 하물며 인간의 몸도 소우주라고 하였습니다. 이 소우주인조차도 에너지 덩어리인 것이다. 영혼백이 있다라고는 하나 지금은 통합된 영혼백이 하나 된 이 자체로 모든 것을 보고 듣고 느끼는 그러한 시점인 것이다. 그래서 이 앞전에 가지고 있었던 나의 모든 습에너지, 그것이 이제 우리가 공부했던 전생의 에너지이자 어, 조상의 에너지, 또 현생에 살아오면서 누적되고 눌려진 그런 에너지 상태, 그런 모든 것이 어, 이십사 년, 이십오 년 그 두 해에 걸쳐서 우주에서 엄청난 진동과 파동으로 다 뒤집어 놓은 겁니다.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물론 그 이십사 년 이전에 깨어난 분들도 계시고, 하나 본격적으로 이제 우주에서 본격적으로 깨우, 깨우는 과정이 이십사, 이십오. 그 이전에는 우리가 공부를 했죠. 어떤 공부를 했느냐. 코로나. 코로나에서 이젠 각자, 각자 자리에 들어가서 각자 공부를 해라라고 삼 년간 공부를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리는 단지 어떤 전염병적 요인으로 인해서 각자 집에 감금 아닌 감금을 시킨 걸로 여기고 알고 있었다. 허나 이것은 우주에서는, 자연은, 하늘은 여러분에게 공부를 시키는 것이 주어지는 여건과 상황, 상황을 인연과 어, 자연으로부터 주는 모든 것이 여러분의 알아차리라고 주어지는 공부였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그 사실을 안지가 이 공부를 해오면서 알았으나 또 잊고 알았으나 또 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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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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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이 습을 바꾼다는 것이 쉽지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삼 차원에서 오 차원으로 들어서는 교차의 어떤 시점이다. 완전하게 양극화가 되어진 게 아니라 지금은 깨어나는 존재도 있고 깨어난 존재도 있고 깨어나기 위함에 또 준비를 하는 존재도 있다. 여러 형태의 그러한 어떤 나타나는 현상이 각자 마다마다 공부하는 내용과 또 공부를 해왔던 이 저장되어, 저장되어지고 남은 잔재의 에너지가 각자 천차만별이다. 그러다 보니 깨어났으나 깨어남을 내가 인지를 못하고 깨어났으나 인지를 하나 다시 되돌아가고 되돌아가고 되돌아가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상태다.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상태로 다시 패턴이 다시 되돌아간다. 이게 우리가 결국 얘기하는 것은 그거죠. 습이다. 습. 굳어진 습. 이 습의 에너지를 우리는 없애야 된다. 그 없애는 과정이 그것이 알아차림이고 또 오차원적 영성적 공부라면 공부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영적으로 깨어남은 무엇이냐? 그러면 이 존재가 그 이전 삼 차원 이전에서는 어떤 형식이었냐? 이렇게 깜박 깜박, 어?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 네, 깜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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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빛을 깜박임으로 발하고 있었, 있었다는 겁니다. 깜박 깜박. 음, 예, 예. 깜박 깜박. 허나 지금 존재가 깨어났다는 것은 이런, 이런 현상인 겁니다. 존재가 깨어났다. 존재가 깨어남은 빛이 온전하게, 어, 빛이 나고 있다. 음, 어떤 형태로든. 어.
예. 배터리 상태가 준비가 안 되다 보니까 갑자기 준비해서. 그래서 존재가 깨어나면 내 안에서 빛을 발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그 현상이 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심적으로 이런 나타나는 현상이 각양각색 천차만별의 어, 에너지상 나타나는 현상이 되어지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어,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두 해에 걸쳐 지금 계속해서 어, 우주적 차원의 진동으로 어, 흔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 안에 가장 어, 가벼운 것부터 시작해서 무거운 것이 쭉 가라앉는 것이죠. 가장 무거운 것은 가장 밑에, 가장 가벼운 것은 가장 위에. 가장 밑에 무거운 것을 다 뒤흔들어서 가벼운 것이건 무거운 것이건 다 뒤집어 흐트려 놨다. 그러다 보니 나의 몸 구석구석 여기저기가 아파오고 힘들고 뭐 내장이 되었던 외적인 어떤 그 음? 발진, 또 뭐 통, 통증, 안 아픈 데가 갑자기 아프고 하는 여러 가지 몸에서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내가 알아차리고 깨우치고 공부가 되어지게 된다면 나의 몸 중에는 갑자기 없던 각질이 생깁니다. 각질이. 각질이 생겨서 각질이 뭐 우수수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은 이 정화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몸 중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이 있다. 왜? 우리는 몸으로 모든 것을 저장하기 때문입니다. 몸에 저장되어서 각인되어진 그런 에너지가, 에너지가 발현되어서 생각이 일어나는 겁니다. 생각이. 그러니까 탁한 에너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나에게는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이 에너지의 발현으로 탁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머리 위에 생각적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그래서 보고 듣고 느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에너지에 의해서 모든 것은 보여지고 들려진다. 내가 가지고 있는 저장되어진 게 아무것도 없이 깨끗하고 맑은 이러한 상태이게 된다면 우리는 그 세상 그 무엇을 본다 하여도 나에게는 걸림이 없다. 아무런 걸림이 없습니다. 내가 보고 듣고 느낀다 하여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나는 걸리는 게 없다.
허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너무 많다. 내가 시기와 질투를 가지고 있다. 내가 분노와 짜증, 화가 많다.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에 의해서 보고 듣고 느낌에 일어나는 현상이 같이, 응, 그걸 보니까 내가 화가 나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에너지가 작용되는 거예요. 보고 듣고 느낌에 내 에너지가 작용되는 것이지 그 상황, 주어진 환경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부는 탁한 나의 것을 가지고 있음에 맑고 깨끗하게 만드는 거, 만들어가는 것이 이게 공부인 것이다. 우리는 시간 시간 마다마다 주어지는 환경, 인연, 또 주고받음의 모든 것들은 이렇게 나를 바로 알아야 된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 마음과 이 생각적인 이러한 부분으로 엄청난 진동과 파동에 의해서 어, 흔들어 놓았으니 얼마나 많은 어, 마음적 또 생각적인 혼란과 심란함이 있겠느냐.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도 엄청난 혼란과 심란함, 이루 말할 수 없는 여기저기에서 일어나는 몸의 통증, 아픔, 또 수많은 각질이 우수수 떨어지는 현상. 그래서 지금은 이 영성 공부를 하거나 또 깨어나신 분들, 영적으로 깨어나신 분들, 이 어떤 현상이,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전보다, 그 이전의 삶보다 이십사, 이십오 년도 깨어난 이 존재들은 그런 어떤 생각적, 마음적, 육체적인 어떤 현상들이, 어, 이런 현상들이 자주 지속적으로 일어나게 된다. 이것을 바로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원인을 또 정답을, 답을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는 습관이 있다. 습관. 왜? 그 전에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기복적인 삶을 살아왔고 외부로부터 모든 것을 배워왔기 때문에 내 안에서 배움을 가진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겁니다. 이건 뭐, 어, 도를 닦거나 이전에 모든 이들이 어, 공부를 수행을 하는 존재들만 하는 걸로 여겼기 때문에 내 안에 답이 있다라는 사실을 모른다는 거죠. 내 안에 또 다른 나의 존재, 근본의 존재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하지 못하고 인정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 이게 이제 깨어난 존재들이 헤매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나를 바로 인정하지 아니하는 현상과 같은 것이죠. 그 이전에 모든 어, 탁해진 내가 알고 왔던 내가 화가, 화가 많거나 내가 짜증이 많거나 또 시기, 질투, 욕심과 이기가 많은 나의 상태가 나인 줄 알았다. 이게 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욕심 많은 내가 나라고 생각해서 나는 욕심을 내야 된다. 어떻게? 무의식적으로. 알지 못하게. 알 수 없게. 내가 하는 것이 욕심인지 모르고 욕심을 부리는 이게 난지 알았다. 내가 이기심을 부림에도 이기적인 형태를 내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한다. 이게 난지 않다. 그게 우리의 탁한 상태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부 차원으로 여러 가지 생과 조상의 에너지로 또 삶의 어린 시절 아픔과 시련과 상처와 고통과 수치와 슬, 외로움과 어, 수없이 해왔던 그 공부 속에 남아있는 또 에너지적으로 눌려진 그런 에너지의 작용과 반작용의 현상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다. 이 탁한 것을 맑게 만드는 것이 우리는 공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깨어난 존재, 깨어난 존재의 현상, 또 깨어남의 어, 헤매임, 이것은 모든 것을 외부에서 찾고자 하기 때문에 우리가 헤매일 수밖에 없는 것이다. 우리는 그 전에 모든 공부를 어떻게 해왔습니까? 다 외부 차원에서 보고 듣고 머리로 공부하였습니다. 허나 이제는 공부 방법이 바뀌었다. 모든 정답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있다. 내 안에 누구에게, 누구에게 있느냐? 내 안에 존재가 있다. 내 안에 우주의 근본인 빛이 있다. 내 안에 별이 있다. 내 안에 태양이 있다. 그래서 존재가 깨어나게 된다면 눈빛이 달라집니다. 눈빛이 흐리멍텅 내지는 빛이 없던 그 눈빛이 빛을 발광을 합니다. 발광. 눈빛이 살아있는 것이죠. 눈이 맑고 깨끗하고 광채가 납니다. 공부의 정도에 따라 낯빛이, 낯빛, 얼굴빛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리고 더 크게 몸 전체에 빛이 발하게 되는 겁니다. 몸 전체, 이 내 안에 빛이 발하고 있으니 또 진동에 의해서 그러다 보니 여기저기 몸 중에 통증과 아픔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걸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원인을 또 이 낳고자 하는 것을 외부 병원에 가가지고 치유를 하고자, 치료를 하고자 해서는 아니 된다. 내 몸이 아프고 여기저기 쑤시고 결리고 담이 결리고 내지는 여러 가지 현상은 내 안에 존재가 깨어나고 있음을, 깨어났음을, 빛이 발하고 있음을 일러주고 알려주는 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나를 들여다봐야 된다. 내 안을 보고 내 가슴에, 존재에, 빛에, 나의 심장에 집중, 의식을 집중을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